제가 우리 유희태 후보님께 한번 질의 한번 드릴게요. 방금 청안초등학교, 이제 구 청안초등학교 부지죠. 그곳을 뭐 기업 관련된 인큐베이터로 사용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죠.
일부 이제 다양하게 좀 인큐베이터, 벤처기업, 연구소 같이 좀 종합적으로 할 수 있는 곳이 아니냐.
그 학교 부지가 지금 현재 어떻게 군과 교육청 사이에 진행되고 있는지 혹시 아십니까?
저는 이제 방향성을 가지고 그런 방향이 보면은 지금 현재 분석된 것도 아니고 그런 방향에서 충분한 그런 시너지가 있지 않냐. 그래서 우리가 교육청하고 협의하는 과정에서 이제 어떻게 서로 뭐가 될 것이냐 해봐요.
아니, 교육청하고 협의할 문제는 아니고요. 그거는 완주군에서 매입을 하기로 결정을 했고, 매입에 대한 목적이 있어서 했어요. 그 완주의 아이들 교육에 하나의 성지화하는 겁니다. 아이들의 미래, 그 직업 체험, 진로 체험에 대한 그런 교육장도 하고, 또 가장 최신의 그런 아이들의 미래에 대한 활용할 수 있는 모든 선진화된 체험장들이 그곳에 들어오거든요. 완주군은 그렇게 지금 계획을 세워서 매입을 한 거기 때문에 그곳에 지금 기업 인큐베이터 얘기를 하시면은 제가 볼 때는 좀 당선돼도 그 정책 수립이 쉽지가 않을 것이다. 좀 제가 좀 지적을 해드리고 싶고, 여기에 제가 우리 국영서 후보님께 한번 제가 질문하겠습니다. 그 수소 전문 인력 양성에 대해서 우리 두세훈 후보가 얘기를 하셨는데, 혹시 국영서 후보님께서 수소 전문 인력에 대한 계획에 좀 있으신지, 있으시면 좀 답변 부탁드립니다.
지금 우리의 일찍이 그 완주에 지금 있는 후속 종합대학교에서 수소연구소가 설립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나름대로 구체적인 연구를 지금 꾸준히 해오고 있고요. 또 우리 지역에 있는 인재들도 같이 모셔서 해야겠지만 또 국제적으로 그런 전문적 지식을 있는 분들을 같이 모셔서 자세한 내용과 미래에 대한 어떤 투자 계획 이런 것을 하기 위해서 제가 좀 몇 분은 만나서 좀 지도, 자문도 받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런 것에 대해서 상당히 긍정적인 의견을 제가 들었고, 현대자동차에도 그 노조 대표님들이나 또 그 경영 책임자분들하고도 그런 어떤 대화를 좀 나눴습니다. 그래서 큰 틀에서 지금 화석연료 내연기관을 개발하지 않겠다고 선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현대자동차에 6,000명의 근로자분들이 계신데 실질적으로 한 2,000명, 나머지는 4,000명 정도는 전환교육을 시켜야 될 거고 또 새로운 시대에 맞는 그런 기술 인력을 예, 시간이 끝났다고 이렇게 지적하셨는데 기술 인력을 전환교육을 통해서 산학이 협력을 해서 효율적으로 하자는 그런 의견도 좀 나눴습니다.